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 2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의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신디가 소리가 전혀 안 나? 신디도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저 신디가 꽤 오래되셨어요. 아마 우리 아이들보다 나이가 더 많아요. 신디가 꽤 오래돼가지고 잘 썼는데 저만한 것이 없었는데 새롭게 사야 될 시기가 됐네요. 그래서 우리 수련회에 진짜 은혜가 많이 쏟아지겠어요. 수련회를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신디가 지금 소리가 안 나고 이게 오래돼서 한번 저희가 메인보드가 이상이 생겨서 수리를 받았어요. 근데 이제 그때 메인보드 교체가 안 됐어요. 부품이 없어가지고 임시 방편으로 AS 기사가 그냥 쓰다가 소리가 안 나면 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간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에러가 뜨면서 지금 계속 부팅하고 새로 부팅하고 새로 부팅해서 사용을 했는데 드디어 이제 교체할 때가 됐네요. 그래서 아까 신디가 안 돼서 피아노로 옮긴 겁니다. 그 점 여러분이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각 교회들의 문안 인사를 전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의미인지를 좀 함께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좀 점검하시고 우리 공동체를 좀 점검해야 돼요. 진리의 공동체를 점검하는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진리의 공동체가 말씀 위에 굳게 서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교회로 회복되고 또한 온전히 세워지는 이 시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19절 말씀 보세요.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여기 보시면 문안하고라는 이 단어가 나와요.
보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지금 문안하는데 아시아의 교회가 문안하고 또한 형제들, 또한 아굴라와 브리스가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교회들이 다 문안한다. 그럼 문안한다라는 이 말이 무엇인가? 잘 지내고 있는지 안부를 묻는 것이에요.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그 교회가 안녕한가 돌아보는 겁니다. 이 문안한다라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문안이라는 이 단어가 어디서 이루어지는지 보셔야 돼요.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주 안에서라는 것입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들은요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한 몸 되게 우리를 부르셔서 이것이 교회예요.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꼭꼭 묶으셨다라는 표현이에요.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말씀을 보시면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어떻게 표현해? 만물 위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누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의 모든 교회의 그리스도의 머리로 삼으셨고요. 모든 교회가 하나가 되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여러분 교회론을 보게 되면요, 교회를 두 종류로 이야기를 합니다. 무형교회와 유형교회. 말 그대로 없을 무 있을 유자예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근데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라고 이렇게 우리가 1세대 목사님들이 가르치다 보니까 이 보이는 이 예배당을 교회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교회의 개념은 무엇이냐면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을, 그 공동체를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럼 무형교회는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하나가 된 모든 성도들을 이야기인데 이 성도들이 과거의 성도들, 현재의 성도들, 앞으로의 성도들, 모든 성도들을 통틀어서 천상교회라고 해요. 그것을 무형교회라고 해요. 앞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때 이루어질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아직까지 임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다 해서 무형교회라고 얘기해요. 그럼 유형교회는 무엇이냐? 가시적 눈에 보이는 공동체예요. 이 우리가 눈으로 지금 보잖아요. 이 공동체를. 이것을 뭐예요? 유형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형교회는요, 지역 지역마다 많이 세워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역교회라는 표현도 쓰고 있어요.
이 지역교회가 모두가 다 뿔뿔이 각자의 그 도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다 하나라는 것이에요. 지금 이 천상교회 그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교회, 이 지역교회, 이 지역교회, 또 우리 지역, 우리가 속해 있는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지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그러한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이에요. 그 교회들은 각계 전투가 아니라 모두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한 몸이라는 이것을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의 교회 모두가 어떻게 해요? 고린도 교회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또한 아굴라 브리스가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교회 모두가 어떻게 해요? 그 고린도 교회의 안녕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문안하는 것이요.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한다. 너희들의 안부를 묻고 돌보고 너희들에게 신경 쓰고 관심을 갖는다라는 것이야. 그러면 왜 관심 갖냐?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 주님 오시는 그때에는 모든 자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하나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성도의 의미고 또한 교회의 의미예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가시적인 그런 교회들이 각 지역을 섬기면서 복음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을 보시면 만남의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도다. 여기서 교회의 1년간 그 안디옥에 있는 가시적인 지역교회를 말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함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우고 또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죠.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그 교회의 일이에요. 기능이라는 것이. 그래서 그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는 끊임없이 문안하고 또한 안부를 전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러한 부분 어떠한 측면이야? 선교적인 측면이에요. 우리 진리의 교회는요, 어려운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단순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그들이 자립해서 또 어려운 미자립 교회를 계속 섬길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안녕, 그들의 맡은 사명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지금 성경에 나오는 그 모습대로 지금 문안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선교하고요, 구제하고 협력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모습이 초대교회 때도 드러나고요. 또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울 때 각 교회별로 어떻게 해요? 구제헌금을 거두라는 것도 그거에 동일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은요, 우리 교회만, 우리 공동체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다른 교회는 우리 교회만 어떻게 해요? 우리 교회만 좋은 교회, 나쁜 교회, 그것이 아니에요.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또한 이 지역교회 지역교회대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사명을 서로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일 안타까운 게 무엇이냐면요, 전도할 때도 협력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전도, 노방전도 나가면 그렇잖아요. 노방전도 여기서 하면요, 여기 내 자리라고 저리 가라고 그래요. 협력하지 않아요. 서로 경쟁이 붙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게 뭐야? 큰 교회에서는 어때요? 본인들이 성장해야 되고 그것만을 계속 강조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작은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 빼어서 와요. 이것은 성경적이지 못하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 모습을 어떻게 얘기하냐? 이단들이 하는 짓이라는 것이에요. 이단들은 어떻습니까? 교회 교패 붙은데 집집마다 다니면서 전도하거든요. 그거 뭐가 달라요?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안에서 특별한 그런 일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부르셨잖아요. 그 교회 말로, 교회별로 부르셨으면 그 교회의 여러 가지 비전과 또한 목회 철학, 담임 목사의 목회 철학에 맞춰서요, 하나님이 합력하도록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협력하고 끊임없이 주의 일을 위해서 충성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들의 일이에요. 근데 자꾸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교회만 좋은 교회, 남의 교회는 어떻게 신경도 안 쓰고. 그런 거는 이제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어떻게 해요? 서로 돌아보고 어떻게 해요? 교회가 하나가 되어져요. 그래서 20절 말씀 보세요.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모든 형제들이 문안하자. 그리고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게 핵심이에요. 서로 입맞춤으로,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 입맞춤에 서로 입맞춘다, 이것은요, 인사예요, 인사. 유럽에서도 볼과 볼끼리 이렇게 맞대고 인사하는 거 있죠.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냐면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에요. 높여주는 인사법이라고 합니다. 그냥 단순히 좋아서 포옹하고 단순히 가가지고 인사하려니까 얼굴 맞대고 이렇게 입 맞추는 그러한 인사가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존중하고 높여주는 인사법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룩하게 입 맞추고 서로 문안하라는 것은 서로 그러한 모습으로 서로를 용납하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화해하고요, 하나가 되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많은 교회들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 가장 문제가 무엇이에요? 분쟁이에요. 파당을 이루었어요.
우리가 요즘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청문회 하고요. 또한 여러 가지 그러한 법사위나 뭐 여러 가지 그러한 위원회들에서 막 그걸 하잖아요. 이 국회의원들이. 그러면서 여러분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정말 막장 토론들이 이루어져요. 그런 토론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그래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문안해야지. 하겠어요? 둘이 나와 나와. 그래가지고 자, 얼굴 맞대고 인사해. 화해. 그러한 지금 표현이에요. 고린도 교회에서는 끊임없이 내 스승이 옳다 저렇다 그러면서 다 깔아뭉개면서 내가 받은 은사가 가장 뛰어나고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최고라면서 막 자랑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 복음 안에서 차별하고 왕따시키고 소외시키고 그러한 모습 속에 있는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요, 각 교회들이 문안하고 각 형제들이 문안한다라는 기도하고 있다라. 어떻게 하게? 너희가 거룩하게 입 맞추고 서로 문안, 너희들이 화해하고 포옹하고 서로 존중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지도록 하나가 되어질 수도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에요. 우리 오늘 청년과 학생들 10분 짧게 합니다. 주제가 뭐냐면 교회 안에서 성도 생활이에요. 근데 그 교회 안에서 모두가 다 동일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이걸 인정해야 돼요. 모든 사람들이 환경이 다르고 모양이 달라요. 그렇게 부르셨어요. 다 똑같이 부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손이면 어떻게 다리가 없잖아요. 모두가 다리면 어떻게 손이 없어요. 그리고 이 눈이, 아까 우리 학생들한테도 얘기했는데, 눈이 나는 너무 위에 있는 게 멀미가 난다 가지고 발끝에 붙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해요. 여러분, 우리의 신체를 보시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창조하심은요, 완벽해요. 정말 눈이 밑에가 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눈이 위에 있어서 멀리 보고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손과 발, 이것이 어떻게 합력해요? 손이 먼 곳에 있을 때 잡으려고 해보세요. 안 잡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만히 있어요? 손에 늘어라 해야 돼요? 아니죠. 걸어가야 되잖아요. 합력하는 거예요. 몸은 이런 기능이 있어요. 교회가 바로 이런 기능이에요. 서로 합력하고 하나가 되어 돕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하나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일어나고 파당이 있고 서로 소외하고 서로 왕따시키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 모습이 많은 주변들의 교회에 소문이 났다는. 그래서 너희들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도 제발 서로 입 맞추고 서로 문안해, 서로 용납하고 서로 화해하고 하나가 되어서 주의 일을 감당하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단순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르셨다, 이건 체감이 오질 않아요.
우리가 모일 때 보세요. 거룩한 그 욕심들이 있으신 분들은요, 누가 이거 하면요, 나도 이거 하고 싶어요. 그리고 따라가고 부러워요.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가 다 똑같으면 안 돼요. 교회가 운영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못해요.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저런 사람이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옆에 사람이 너무 개팍하다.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그게 필요하다라는 거지. 그게 필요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인정하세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서로 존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서로 존중해야 된다. 서로 용납하고요. 서로 화해하고 하나가 돼야 돼. 이게 공동체라는 것이. 그러한 공동체가 되도록 어떻게 해요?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도 서로 용납하고 화해하고 하나가 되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요, 여러분, 교회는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하나가 되게 부르고 섬기고 또한 돌아보도록 만들었다면 이것이 무엇이에요? 성도의 교제예요. 단순히 문안하고 부족함과 안녕함을 묻고 채워주는 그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주의 일을 위해서 협력한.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게 성도의 교제예요. 그냥 마음 맞는 사람끼리 가서 커피 마시고 밥 먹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머어머 우습고 그게 교제가 아니다라는 것이. 모일 때마다 기도하고 모일 때마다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충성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감당해야 돼. 이런 교제들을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서로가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나누는 거예요. 이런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모일 때마다 기도하게 되고요. 이러한 성도교의 교제가 나타나요. 그러면 왜 이렇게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거든요. 언제든지 죄의 유혹에서 넘어질 수 있어요. 우리가 의롭다 칭함받았다라는 것은요, 내가 의로워졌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죄의 유혹에서 자유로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언제든지 우리는 죄의 유혹에서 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유혹 속에서 혼자서 감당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전도여행을 보낼 때 둘씩 짝지어서 보냈어요. 무리를 지어서 혼자 보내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경 구석구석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돕는 자를 붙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한 것은 우리를 돕는 자를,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자를 붙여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해요? 이 땅을 이길 수 힘이 교회 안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죄 유혹에서 이기기 위해서 교회 중심적으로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이에요. 왜요? 지체들을 협력하고요, 밀어주고 같이 끌어주고 이러한 기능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히브리서 3장 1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여러분, 누가 권면하면 감사하세요. 왜 지적질이냐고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권면하면 감사하세요. 사랑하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권면하는 것이에요. 왜 권면해야 될까요? 여러분, 죄 유혹으로 내 마음이 딱딱해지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성도들끼리 권면하라는 것이에요. 권면하라 할 때 막 지적질하지 마시고요. 주 안에서 사랑으로 정말 권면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세상은요, 혼자 사는 것이 아니에요. 더불어 살게끔 하나님 만드셨어요. 교회 공동체도 보세요. 교회 공동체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하나가 되었어요. 나는 손, 상대방은 다리, 합력해서 어디를 가서든지 다 지어 모든 물건을 쥐고 들고 올 수 있다라는 거죠. 합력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그 합력하고 돕는 자가 죄 유혹으로 인해서 마음이 딱딱해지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말씀으로 권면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의 기능입니다. 왜 그냥 혼자 구원받고 그냥 혼자 살도록 놔둬도 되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두시지 않죠. 우리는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자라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만큼 자라나는 것이 어디서? 교회 안에서. 그래서 교회가 진리의 터가 되고 기둥이 되는 것이요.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요. 교회를 통해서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공동체는요, 훈련소와 같은 것이에요. 배우고 훈련해서 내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해요? 이길 수 있는 힘을 어떻게 비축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세상 가운데 이기며 사는 그 믿음 생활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찌 보면 그냥 흘려버릴 수 있는 말씀이에요. 아, 문안 인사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거룩하게 서로 입맞추고 문안하라는 이 말씀은 화해하고 하나가 되라는 것이, 포용하고요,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왜? 교회의 모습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많은 교회들이 다 같이 너희한테 관심 갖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너희도 그러니 이제는 거룩하게 입맞추고 서로 문안하라는 것이.
우리의 모습을 좀 말씀에 비춰서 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떠한 공동체의 모습인가 한번 돌아보세요. 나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으로 공동체 안에 있는지 보세요. 포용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또한 지체의 권면을 들을 때마다 화가 막 머리끝까지 나고, 요번 청소년 수련회 때 강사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왜 엄마 말을 듣기 싫은 줄 알아? 그러더라고요. 그것은 당연히 당연한 말을 내가 들을 말을 들으니까 화가 나서 듣기 싫은 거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당연히 듣고 당연히 그 말을 들어야 되는 그 말은 괜히 내가 벌거벗는 것 같거든요. 내가 작아지는 것 같고 내가 좀 연약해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걸 숨기기 위해서 화를 내고요. 또 역정을 부리고 싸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나 청소년이나 청년이나 성인이나 다 똑같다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싶고 또한 주변의 관심도 많이 받고 사랑도 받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 때로는 질투도 나고 시기도 납니다. 그러한 모습 속에 사단은요, 가만히 두지 않아요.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유혹하죠. 그러면서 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고 그리고 늘 마음을 어디요? 낮은 곳에 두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아니하면 공동체에서 섬긴다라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섬기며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부족함을 옆 사람을 한번 보세요. 옆 사람을 한번 보세요. 한번 옆에 누가 앉아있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 채워가도록 주님께서 함께 부르신 거예요. 존귀하고 소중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감사하시고 그 사람에게 좋은 점, 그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주신 그 좋은 것을 발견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나누면서 살아가세요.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게 공동체예요. 그래서 서로 정말 용납하시고 화해하시고 인정하세요. 그리고 정말 사랑으로 서로 하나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리의 공동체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하나가 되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지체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시고 또한 저희들로 하여금 주 안에서 낮아져서 섬기게 하신 그 은혜, 하나님 그 부르심의 은혜 앞에 저희들이 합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서로 거룩한 입맞춤으로 무난하게 하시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화해하게 하시고 하나 되는 저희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